안녕하세요. 와, 참 영상 키게, 키는 게 이렇게 쉽지만은 않네요. 한 오 주, 육 주 정도 쉬었던 것 같은데, 어, 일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제가 좀 몸도 안 좋았고, 한국을 갔다 왔고, 또 한국을 갔다 와서 여러 가지 이제 밀린 일들이 많다 보니까, 어, 영상을 키는 부분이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 부분들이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유월 이십육일 일요일이고요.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예헤이. 자, 저는 지금 어디 가냐면, 어, 칠월 이일 날 이제, 어, 한인회 소프트 오프닝 진행을 하는데, 그 시간들, 준비할 수 있는 시간들이 없어가지고, 제가 일요일 날 가서, 어, 좀 아직 인터넷 설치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인터넷 관련된 임시로라도 인터넷을 좀 쓸 수 있게끔, 어, 진행을 하려고 지금 이제 prepaid 그 기계를 갖고, 어, 한인회로 가는 중입니다. 어, 다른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참 그, 어, 올해 이십이 년간 살면서 이 한인회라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많이 해요. 어, 다른 사람들은 이 한인회가 뭐 왜 이런 게 필요하냐부터 시작해서, 어, 그거 뭐, 어, 돈 되는 거니까 뭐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그건 모르겠어요. 다른 지역들은 정확하게 제가 경험, 겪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제가 사는 이 일로일로 지역은 정말 그 한인회 때문에 혜택을 받는, 보는 게 되게 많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한인회를 통해서 교민 단톡방도 만들고, 그 단톡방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도움도 드리고 혜택도 드리고, 그 다음에 어, 공식적으로 뭔가를 요청했었을 때 이렇게 올 수 있는 어떤 그런 팀들도 있고, 어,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여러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행사도 그렇고, 또, 어, 코로나 기간 때에는 마스크도 정말 많이 받았고요. 뭐 재외동포단이라든지, 어, 또 뭐 백신도 한인회를 통해서, 어, 여기 거민, 거주 교민들도 백신을 그 어느 지역보다 빠르, 빠르게 접종을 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하나의, 어, 힘이고, 또 추가로 뭐 그 비, 비자 연장하는 뭐 영사 서비스 관련 부분들도 일로일로 같은 경우는, 어, 일 년 동안 또 이 회 정도 받을 수 있었던 어떤 그런 어떤 계기가 있는데, 되게 그 이 한인회를 하다 보면 막 돈이, 돈을 많이 벌거나 막 뭔가 사적으로 막 이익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이게 십 년 동안 운영을 하면서 대부분 돈을 썼거나 아니면 뭐 봉사활동에 대한 그런 전반적인 일을 많이 해왔고, 이 아마 여기에 있는 그 교민들도 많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공감을 할 거예요. 저는 사실은 정말 어, 이 여기 있는 교민분들에게 여러 가지 뭐 정보라든지 입출국 정보라든지 관련 어, 뭐 드릴 수 있는 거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 혜택을 많이 주는데, 생각보다 이 좀 따가운 시선으로 바라보는 분들도 꽤 계십니다. 왜 이걸 왜 굳이 내가 뭐 한인회에 들어서 내가 왜 기부를 하고 뭐 납부를 하고 뭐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을 하지만, 음, 저희가 그, 그렇게 막 뭐라고 심각하게 뭔가를 요구하거나 그런 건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어, 뭐 교민 단톡방에서 정보를 제공을 하고 또, 어, 그 한인회 비용도 일 년에 천오백 페소 정도 이제 그 납부를 하게 되면 그 비용으로 살림살이를 꾸려서 그 비용들로 해서 이제 뭐, 어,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 도와주고 이제 그런 목적으로 진행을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음, 크게 저는 사실 그거에 대해서 뭐 이게 뭐, 어, 다들 교민분들에게 다시 돌아가는 혜택이기 때문에 또 그 이상 저희가 전달을 해드렸다 생각을 하고, 천오백 페소를 줬으면 뭐 마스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어, 그 비용 내는 것만큼 이상으로, 어, 저희가 또 제공을 해드렸고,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정보도 정말 열심히 드리고 있는데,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 좀, 어, 따-, 따가운 시선이, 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특히 일로일로 같은 경우는, 어, 사무실을 공식적으로 이렇게 오픈을 했는데, 오픈하는 동안 비용도 되게 이제 많이 들었고, 또 이것저것 구매하고 뭐 냉장고라든지 뭐 이런 것들 구매하는 부분들 생각보다 쉽지는 않았어요. 음. 비용도 한 십오만 이상 들었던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교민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고 또 기부해 주시고 회원 납, 회원비 납부해 주셔가지고, 어, 공식적인 제삼의 지역에서 한인회 사무실을 이제 꾸미는 마지막 단계까지 다 왔고요. 어, 정말 그 제가 원하는 그 일로일로의 한인회는 음, 여러 가지 물품들 같은 경우에 갖고 있는 부분들 대여도 해주고, 책상이 필요하면 책상도 대여도 해주고, 그 다음에 정보 같은 경우, 어, 도움도 이제 정보도 많이 드리고, 그 다음에 어려우신 분들 뭐 사건 사고가, 사고 같은 거 있었을 경우에도, 어, 뭐 좀 대리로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도 좀 해줬으면 좋겠고, 또 비자, 여기 지금 저희 한인회가, 어, 이 비-, 이민국이랑 되게 가까워요. 그래서 이 관광 하시는 분들, 혹시 관광 그 연장하시는 분들 되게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 도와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까지, 또는, 어, 문화 행사 관련 부분, 뭐 전시라든지 한복 전시, 전시라든지 여러 가지 지금 이제 일로일로에서도 진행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 홍보, 한국에 대한 홍보 서비스 부분들도 좀 많이 진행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교민분들이나 또 저희 한인분들에게 도움을 많이 진행을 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어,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돈을 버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그 제가 일월 달에 한인회 그 비즈니스 퍼밋을 만들면서 non-stock, 어, non-income, 음, 그런 형식으로 그 비즈니스 퍼밋도 만들었고 했기 때문에 최대한 봉사를 한다는 마음으로, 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진짜 일로일로는 그냥 한인회는 그냥 봉사하는, 도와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associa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기존에 있던, 어, 기존의 한인 회장님이 또 그런 걸 추구를 하셨고, 어, 뭔가를, 어, 뭔가를 막 그 하기보다는 뭔가를 최대한, 어, 주고 또 도움을 주고자 하는 마인드가 컸기 때문에 저도 저 또한 그런 마인드입니다. 어, 최대한 저희는 봉사를 많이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할 거고요. 또 도와줄 수 있는 부분 최대한 많이 해주려고 해요. 지금 이제 코로나가 막 다 끝났고 되게 좀 어려운 상황이지 않습니까? 다들 뭐 한인회 비용도 내기도 힘들 거고 이것저것 도와주기도 힘들 거라는 걸 다 알아요. 하지만 그래도 이 한인회 사무실을 만들고 그래도 이 한인 교민분들이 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면 이 한인회는 꼭 유지를 해야 된다는 게 제 기본적인 입장이라는 입장이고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로, 어, 거주민으로서 오래 살면서 이 한인회를 통해서 여러 가지 도움도 많이 받았고 비자, 어, 여권 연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도움도 많이 받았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음, 우리 교민분들도 정말 많은 도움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저는, 어, 한인회 사무실을 가서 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어, 인터넷 또 임시로 쓸 수 있게끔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일로일로의 그 한인회는 이게 일로일로 K타운에 자리 잡고 있어요. 지금 낮이라서 막 뜨겁고 사람들 없어 보이지만 저녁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즐거운 시간을 갖는답니다. 여기 저 이 층에, 이 층에 있습니다. 이 층에. 이 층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참 잘 만들어놨어. 이렇게 이 층에 올라오면 여기 태권도장도 있어요. 태권도 태극기. 와, 멋있다. 아, 여기에 쭉 가다 보면 사무실이 있습니다. 올라가면 한인회 간판도 있죠? 주말이라 지금 이렇게, 예, 문이 닫혀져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집에서 갖고 온 건데 임시로 인터넷을 쓰려고 아, 이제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자, 잠시 그러면 한인회 준비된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상황은 이제 이렇게 했고요. 저희가 이번 주에 마무리한 거는 이거, 이거 세 개 이렇게 이거를 마무리했습니다. 여기 전체 색깔이 <laughs> 브라질 뭐 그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근데 사실 이 페인트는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이 상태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 게 이 페인트가 그대로 칠해, 칠해져 있어가지고 저희가 비용을 아끼고자 진행을 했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들 마무리했고, 그 다음에 냉장고 디스펜서는 저희 교민분한테 어, 이제 받았고요. 물도 배달을 와가지고 진행을 했고, 프린터도 구매를 해서 샀습니다. 그리고 티비, 선풍기, 예, 선풍기, 그 다음에 이렇게 에어컨도 설치를 했고요. 전체적인 부분은 책상까지 구매를 해서 이렇게 지금 마무리를 한 상태입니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 다만 이 책상이랑 의자는 편안하게 분리할 수 있는 형식으로 만-, 구매를 했고요. 이거 앞에는 플라스틱이 보이지 않게끔 앞에를 좀 꾸며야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했고, 오늘은 그 직원이 여기 지금 비서가 있는데 저희가 인터넷을 쓸 수 있게끔 집에서 이걸 좀 갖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한인회가 거의, 어, 마무리를 했고, 마지막으로 이 태극, 태극기, 여기 태극기 지금 뒤에 있는데 이 태극기만 그냥 마무리해서 잘 설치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 태극기. 아이고 참, 어, 이 비즈니스 퍼밋 받는 것도 생각보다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깔끔하게 이렇게 비즈니스 퍼밋도 받-, 받았고, 어, 이렇게 다 이렇게 받았습니다. 음. 아이고, 쉽지만은 않았던 부분이지만 또 깔끔하게 이렇게 준비를 했다는 거, 어, 비용도 많이 들었지만 그래도 아쉬운 소리 안 하면서 마무리 다 했다는 부분, 이제 정말 마무리했습니다. 야, 마무리하고 나니 정말 자금도 많이 없고 힘드네요. 그렇지만 마무리했다는 거, 중요한 건 마무리했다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마무리했습니다. 아, 진짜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이렇게 해서 저희 일로일로는 어, 교민분들과 함께 한인회 사무실을 만들어서 잘 꾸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